이진숙 방통위 위원장이 지금 탄핵으로 직무가 정지되자 방통위는 지금 자의 김태규 부위원장 혼자 남아 있습니다. 혼자서는 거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스템이다. 여기 결정하려고 그러면은 두 사람 이상이 합의체로 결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는 다섯 명인데 국회 몫 세 명이 추천이 안 됐고 대통령 몫 두 명으로 위원장과 부원장이 임명이 됐지만 그러나 이 위원장은 임명되자 말자 바로 이틀 만에 탄핵이 됐습니다. 그러자 오늘 판사 출신인 김태규 방통위 부위원장의 긴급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방통위 있는 직원들이 지금 무언가 일을 해야 되고 그런데 지금 아무 일을 못하게 그 앞에 이동관 그리고 김홍일 거기다가 이진숙 위원장까지 이렇게 탄핵 위협을 하고 또 탄핵을 실제로 하고 이러다 보니까 방통위 올스톱돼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김태규 부원장이 긴급 입장권을 발표한 겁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기관장이 임명되고 제이틀이 지나기도 전에 탄핵이 가결되는 희대의 충격을 목도하였다. 이렇게 말하면서 호기심 많은 혹자는 이것이 기네스가이 아닌지 의문을 가질 듯합니다. 이렇게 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이 건국되고 삼십칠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최초로 탄핵이 대법원장에 대하여 발의되지만 부결이 됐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가결된 것은 이천사 년 건국 후에 약 오십육 년이 지나서입니다. 탄핵이 인용된 것은 이천십칠 년으로 검거 후에 무려 육십구 년이 지나서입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탄핵이 논의된 것은 약 열다섯 건 정도에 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탄핵이 인용된 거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여기에 처음으로 인용됐다. 건국 후에 육십구 년 만에 처음에 있는데 근데 지금은 탄핵이 보물처럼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십칠 년 이후부터 현재까지 불과 칠 년 동안 탄핵이 논의된 것은 무려 스물세 건 내에 이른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거의 칠십 년 동안 일어난 탄핵 논의보다 지난 칠 년 동안 일어난 탄핵 논의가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 이 대상도 국무위원과 판사 검사 나아가서 방송통신위원장에 이르고 있다는 것을 적으면서 게다가 탄핵 대상도 아닌 방송통신위원장 직무대행까지 문제 삼았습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 앞에 이상인 위원장이 탄핵을 하겠다고 하니까 이상인 직무대행, 그래서 사표를 쓰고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거의 탄핵의 희화화되는 완성이 됐다. 희화화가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아야 한다고 김태규 부원장은 밝혔습니다. 사안 사정으로 이루어진 것이라면 눈길이라도 한 번 줄 텐데 오로지 직무집행 정지를 노린 만이 이것을 일반 본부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또 그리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탄핵은 엄중한 것이어서 처음 규정을 만들 당시에는 잘 활용되지 않을 거로 예상해서 규정을 완비하지 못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탄핵은 이러한 법적 공백을 파고든 모양새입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완벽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 부원장도 탄핵할 수 있다. 왜 부원장이 위원장을 지금도 대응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탄핵 대상이 지금 어디까지인지도 제대로 모른다는 겁니다. 그만큼 탄핵 제도를 남용하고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이번 탄핵이 고위 공무원의 직무상 중대한 비유를 취하고 그리고 국민의 이익을 지키기 위함인지 아니면 국정 발목 잡기와 정치적 분풀이를 위한 것인지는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로 인한 진정한 피해자가 누구인지도 함께 고민해 봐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정부의 한 부처가 무기력하게 본인의 업무를 수행하지 못하고 그 소속 공무원의 사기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것, 바로 국민의 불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방송과 통신이 국민의 삶 깊숙이 섭려들고 그 기술도 날로 발전하는데 정작 그와 관련된 정부기관은 손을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국회에 간곡히 부탁드린다 하면서 상임위원 세 명에 대한 추천 절차를 꼭 진행해서 방송통신위원회의 기능 회복을 위해서 노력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헌법재판소도 앞으로 탄핵 소추 절차가 진행되면 신속한 심판을 통해서 기관장 부재의 사태를 조속히 종식시켜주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통신위원회 직원 모두는 기관장이 복귀하고 그리고 상임위원이 충원돼 온전히 업무에 매전 위드할 수 있는 날까지 비록 제한된 범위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잘 찾아서 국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신명나게 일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방송통신위원회 구성원의 염원을 구현할 수 있도록 모두 도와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것이 국민을 위해서 양보하고 타협하는 모습입니다라고 하면서 오늘이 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방송과 통신기술, 이게 우리 생활 생활 깊숙이 들어와 있는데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자이 방송통신과 관련해서 특히나 이 뉴스 가짜뉴스에 너무나 많이 현혹되고 있다.
어떤 게 진실인지 그러니까 지금 어이 매체를 장악하는 세력들이 이게 진실과 가짜 관계없이 국민의 의식을 지배하고 있는 것 아닐까. 그러니까 지금 엠비씨 그리고 매체를 계속해서 장악하고자 하는 게 지금 더불어 민주당이고 야권이 그런데 이들은 윤석열 증거 보고 방송을 장악한다 장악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지금까지 칠 년 동안 엠비씨 비롯해서 공영매체 공영방송 이것을 장악해왔고 그걸 정치적으로 이용했다 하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 거꾸로 그 프레임을 덮어씌워 가지고 윤석열 정부가 방송을 장악한다. 검찰도 독재를 하고 있다. 자판사들도 장악하려고 한다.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프레임을 만들어보고 공격을 하면 자기 진영에 있는 사람들은 그것만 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계속 먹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광우병도 통했고 이태원 참사도 통했고 다 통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어이 이진숙 위원장도 탄핵을 당할 이유가 차고 넘친다고 하는데 정작 탄핵 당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 뉴스만 보면 완전히 대한민국이 지금 뭔가 정부라는 이 집단에 의해서 뭐가 망하고 있는 것 같은 정말로 어선전 선동이 크게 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 방송통신위원회의 김태규 부원장은 지금 남아있는 사무소 직원들하고 혼자서만이라도 이걸 꾸려나가기 위해서라도 지금 굉장히 가짜뉴스도 많고 규제할 대상도 많고 또 통신과 방송의 융합도 있고 뭔가 계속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손을 꽁꽁 묶어두고 있냐 이런 상황들. 그래서 국회 몫 세 사람 그러니까 지금 야당 추천 두 사람 여당 추천 한 사람입니다. 빨리 추천해달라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야당 추천을 하지 않았습니다. 야당 추천 그러니까 원래 여기 지금 이진숙 위원장이 여당 추천의 방통위원이었던 여당 추천 목에 있었지만 야당에서 국회에 통과시켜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방통위원으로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방방통위 위원장으로 들어오게 된 겁니다. 이거는 대통령이 지명한 것은 국회에서 통과시킬 필요가 없는 겁니다. 국회에는 이 세 사람을 국회에서 전체 표기를 통과를 하게 됩니다. 국회에서 통과시키라고 했더니 최민희 같은 사람들을 내시는데 최민희는 법적으로 결격 사유가 있는 사람이다. 그 방통위 되려 그러면은 위원 상임위원이 되려 그러면 자기 방송통신 업무와 관련해서